안녕하세요, 플로우입니다. 작업이 많이 진행됐죠. 지금 영상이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이 집의 절반을 나눠서 요 부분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목공 작업이 끝났어요. 이제 여기 나머지 부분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목공 작업 실습을 원하시는 교육생분들과 함께 할 거예요. 목공 작업이 아무리 빨리 해도 하루 만에 끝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박 이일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. 여기랑 저기 서까래 하루, 그리고 벽체 하루, 그리고 나머지 이론까지 약 일박 이일도 모자랄 것 같아요 지금. 이번에 교육 진행하는 날짜와 시간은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란에 자세하게 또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개인 준비물은 딱히 없고 작업복이랑 이제 필기구만 있으면 되겠죠. 그리고 많은 인원의 교육생분들을 모집할 수 없어서 지원자분들이 많으면 선착순으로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인데 일박 이일이라 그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지원할지는 모르겠네요. 숙박이 문제인데 숙박 같은 경우에는 저기 영암 읍 쪽에 게스트하우스나 이 주변 민박집을 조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일 끝나고 저녁에 저랑 큐 앤 에이 하면서 저녁도 드시고 그 안에 목공 작업이나 뭐 구옥에 관한 거 궁금하셨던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. 아무래도 현장 작업이라 안전에 대한 부담감이 좀 큽니다. 그 주의사항까지 정확하게 신청서란에 같이 올릴게요. 신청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플로였습니다. 하, 일박 이일 모자랄 것 같아. 잘하면 일박 이일로 끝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